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받은 영적인 힘을 통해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기 3, 6, 11 흑암의 영적 싸움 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항상 바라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중에 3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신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1장 14절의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직접 주신 미션을 받고 감람산에서 마가다락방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들처럼 내가 항상 바라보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입니다. 1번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만나는 사람과 나의 상태입니다. 종교가 없는데 종교와 같은 상태입니다. 나를 찾는 것, 내가 부처가 되는 것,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종교인데 전부 이 상태입니다. 더 큰 문제는 기독교인까지도 이렇다는 것입니다. 거의 창세기 3, 6, 11장에 빠져 있는 사단의 작품입니다. 이것에서 빠져나오려면 계속 각인뿌리 체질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감람원에서 40일을 집중하셨습니다. 내가 바라보고 체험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리스도로 끝나지 않으면 틀린 것을 계속 체험하게 됩니다. 2번 내가 없어도 되는 상태가 제일 좋은 상태입니다. 내가 없다는 말은 내가 사라지고 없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장이 없어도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을 통해 계획을 이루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이 안 되어지고 있지만 렘넌트 7명 히브리서 11장의 증인들처럼 바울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3번 감람원 집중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감람원에서 제자들에게 항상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을 놓고 집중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력이 나옵니다. 이것을 바라보고 받아들이고 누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도의 비밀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한 단어만 가지고 집중하게 하셨습니다. 이때 나라는 것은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한 단어만 가지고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역사가 시작됩니다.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고 이 속에서 치유의 비밀이 나옵니다. 치유 중에 치유가 하나님 말씀과 그 역사에 대한 확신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역사하면 내게 변화가 일어나 저절로 치유됩니다. 오늘 메시지에서 서론 부분에 내가 항상 바라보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입니다. 요즘 세상은 창세기 3, 6, 11장에 빠져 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사람들이 많죠. 지금 저도 순간순간 속고 무기력하고 불신앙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바라보고 체험하는 것이 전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로 끝나지 않으면 틀린 것을 계속 체험하게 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께서만 사시는 것이라. 이 문장을 가장 좋아하는데 처음에 이 메시지를 좋아했던 이유는 저는 항상 자존감이 낮아서 저에 대한 불평, 불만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내가 없고 오직 그리스도께서만 산다. 이 메시지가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여기 나온 내용처럼 내가 없다는 말은 내가 사라지고 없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 메시지를 다르게 이해하고 나는 완전히 버려야 된다라는 생각에 갇혀서 교회에서 하는 거는 다 순종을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하는 건 다 틀린 거고 여전히 자존감은 낮은 상태로. 그러다 보니 내가 교회에서 시킨 일이 왜 해야 되는 건지, 교회에서 하는 시간표가 그냥 생각 없이 따라가기만 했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이 속에 하나님 계획은 무엇인지 보려고 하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메시지에서 내가 사라지고 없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장이 없어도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 얘기를 해주셔서 다시금 저의 좀 복음, 내가 그동안 묵상해왔던 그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다시 붙잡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되어지지 않을 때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것은 내려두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제게 성령 충만함을 주세요. 사단에게 속지 않는 그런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을 갖게 해주세요 하는 그 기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메시지에서 집중 시간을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집중 시간을 가지면 그 속에서 기도의 비밀, 치유의 비밀이 나타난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역사하면 내게 변화가 일어나 저절로 치유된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말씀 속에만 있으면 되는 거구나. 정말 창조 원리를 회복한 그 자리에 있으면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이번 주 강단이 풍랑 만난 요나였는데 거기서 목사님께서 듣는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들리는 은혜 주시고 들리면 누리게 되어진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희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것을 미리 보고 미리 누리고 믿고 그 믿음의 말씀의 자리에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눈앞의 문제에 막혀 있지 말고 무기력하지 말고 말씀 속에서 정말 속지 않고 모든 것을 문제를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닌 전도로 해석하고 세계복음화로 해석하는 재앙 막는 그리고 현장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닌 재앙 막는 전도자의 발걸음을 가는 저희 OURS 사랑대학부 워치타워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약 기도 후에 각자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실 텐데요. 이번에 교회에서 언약 선정과 전도 운동을 위한 기도 제목이 나왔습니다. 그거를 호흡 기도 후에 띄워드릴 테니 그 기도 하시면서 정말 언약 성전과 전도 운동을 위해 꼭 중심 잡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약기도 후에 호흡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을 항상 바라보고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날마다 이 강남원 집중 시간을 통해 내가 없어도 되는 상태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